자, 지금부터 송승재 선생님과 함께하는 역사토론, 신라의 영토 확장을 하는 방법은 적절한가, 적절하다에 대해서 토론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삼국시대 각 나라들의 전성기를 알 필요가 있지요. 먼저 각 나라들 중에서 가장 먼저 전성기를 맞은 나라는 하나, 둘, 셋, 백제입니다. 맞죠? 백제입니다. 이 백제가 맨 처음 전성기를 맞았다가 그 다음에 5세기 때 어떤 나라가 전성기를 맞나요? 그렇죠. 여기 나와 있는 고구려가 전성기를 맞게 됩니다. 이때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6세기 때 다시 신라가 전성기를 맞게 되죠. 자, 이때 5세기 때 고구려가 이렇게 엄청난 영토를 넓히면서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거를 막기 위해서 신라와 백제는 서로 무엇을 맺을까요? 그렇지, 동맹을 맺게 됩니다. 신라와 백제는 서로 동맹을 맺습니다. 이것이 신라의 라와 백제의 제를 따서 나제 동맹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신라는 여기 보이는 한강에 그렇게 해서 신라와 백제 연합군은 고구려를 몰아내고 한강 유역을 차지하게 됩니다. 고구려 전성기인 433년 5세기 때 동맹을 맺어서 553년까지 이렇게 같이 동맹을 유지하게 되죠. 그리고 신라는 이쪽 한강의 북쪽 부분, 그리고 백제는 이 부분이 한강입니다. 잘 안 보이겠지만 백제는 한강의 아래쪽 부분, 남쪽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자, 이 과정에서 신라 백제가 사이좋게 동맹을 맺었다가 신라가 동맹을 파기, 여기서 파기라는 말은 깨트리 파자를 써서 동맹이 깨졌단 말이죠. 이 동맹이 깨지면서 결국 신라가 이 한강 유역을 다 차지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신라와 백제의 동맹과 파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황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걸 가지고 논의할 것은 무엇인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토론 주제는 신라의 영토 확장 방법은 적절하다입니다. 자, 신라의 영토 확장 방법은 적절하다에 대해서 찬성의 입장이죠. 찬성의 입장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토론을 하기 위해서 양쪽 입장 일단 다 알 필요가 있습니다. 찬성, 신라 쪽 입장이 되겠죠. 신라가 동맹을 파기를 했는데 이 방법이 적절하다에 대한 것입니다. 찬성 입장은 적절하다는 내용이죠. 첫 번째 이유를 보면 신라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신라는 결국 한강을 다 차지하지 않으면 중국이랑 교류를 할 수도 없고, 지금 한강의 북쪽을 차지했다고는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한강 유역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2번, 나라 간에는 영원한 적도 영원한 동맹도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 동맹이란 것도 나라의 이익을 위해서 한 것이기 때문에, 나라의 이익을 위해서 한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동맹을 영원하게 맺는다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는 반대쪽 입장 한번 볼까요? 신라의 영토 확장 방법은 적절하다라는 토론 주제에 대해서 반대쪽 입장이죠. 이거는 어느 나라 입장이 될까요? 그렇지, 백제 입장이 되겠죠. 백제 입장은 적절하지 않다는 내용이 됩니다. 그 이유는 그 근거를 항상 잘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근거는 첫 번째, 신라의 일방적인 약속 취소이기 때문이다. 백제가 약속을 취소한 것이 아니라 신라가 일방적으로 약속을 취소하고 바로 공격을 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 점이 있어서 백제 쪽의 입장은 적절하지 않다, 올바른 방법이 아니다 라는 입장입니다. 두 번째, 신라의 동맹 파기로 인해서 전투가 발생하게 됩니다. 신라가 백제를 공격하게 되죠. 그래서 백제가 물러났고 거기에 대해서 불만을 품은 백제는 신라를 공격합니다. 그때 백제의 왕이 죽는, 전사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때 전사한 왕이 백제의 성왕이었는데 성왕은 백제를 강하게 만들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전사를 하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조금 이해가 되었나요? 혹시 이해가 되지 않았다면 질문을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할 과제는 찬성과 반대 입장 모두 근거를 적어보는 것입니다. 이 근거는 아까 선생님이 각각 두 개씩 들었었죠. 이 두 가지 근거를 기본적으로 하고 그 외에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 근거라든지 예를 들면 다른 나라의 경우라든지 또는 뭐 속담이라든지 여러 가지 근거를 가지고 더 찾아서 오면은 훨씬 더 토론을 잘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근거들을 미리 적어오면 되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모두 근거를 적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같이 올렸던 읽어볼 자료가 두 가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자료도 꼭 읽어보고 오기 바랍니다. 자, 정리하면 첫 번째, 찬성과 반대 입장 모두 아까 선생님이 얘기해줬던 근거를 포함해서 다양한 근거들이 있으면 적어보기 바랍니다. 두 번째, 선생님이 준 같이 올렸던 그 읽을 거리를 꼭 읽어보고 오기 바랍니다. 모두 수고했습니다.